아니 저희가 사실 그 유퀴즈 온 더 블록이라고 퀴즈를 내서 맞추시면은 저희가 5문제를 맞추면 100만 원을 드려요.
우와, 우와.
자, 저희가 한번 <laughs> 아, 이래서 두 분이 부부신가 봐요. <laughs> 두 분은 그냥 그러신데.
확실히 일심동체시네요.
우와. 자, 유퀴즈
유퀴즈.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퀴즈를 좀 드리는데요.
상의가 가능한가요?
안 됩니다. 문제 푸는 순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1단계부터 떨어질 수 있잖아요. 자, 그럼 먼저 한번 푸시죠. 예.
네.
자,
어떻게 처음 틀리면 어떡하지?
그럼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틀리면
자, 상의하시면 안 돼요.
네.
안데르센의 동화 빨간 구두는 빨간 구두에 현혹된 주인공이 몸이 아픈 양 어머니를 돌보지 않고 무도회에 갔다가 저주에 걸리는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이 걸린 저주는 무엇일까요? 1번 끊임없이 소리내어 웃는다. 2번 끊임없이 노래를 부른다. 3번 끊임없이 춤을 춘다. 아, 저도 이게 오래전에 동화라.
네.
자, 시간은 많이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풀 거를.
어?
자, 5초 드립니다. 자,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5, 4, 3, 2, 1.
정말 신기하네.
이거 몰라?
자, 아니면 탈락입니다.
설마.
설마.
자, 선택을 하셔야죠.
빨리 해! 1, 2, 3번 중에. 설마.
자, 선택을 하셔야죠.
빨리 해! 1, 2, 3번 중에.
1번!
자, 1번 끊임없이 소리내어 웃는다. 자, 정답은 <laughs> 끊임없이 춤을 추다입니다.
세상에.
아.
구두 신고 왜 웃으세요? 이해가 안 가네.
아, 미안해.
아, 장난이에요.
25,000원 줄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25,000원 주면 안 되죠. 25만 원, 25,000원.
25만 원.
내 상식이 없어요.
이거 나머지 분들은 다 아셨죠?
네, 3번. 2층으로 와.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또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더워라.
아이, 귀엽다. 이거 그렸나?
<laughs> 아, 진짜 귀엽다.
<laughs>
근데 세호 씨 여기 껴도. <laughs>
아, 귀엽다.
아, 참 좋네. 아유, 동네 참 좋네.
아, 동네 참 좋네요.
미용실이.